잠깐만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에프씨 대표이사 이영표입니다. 강원에프씨가 마지막 경기에서 멋진 승리를 하고 일부 리그에 잔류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해주신 강원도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시즌은 강원에프씨에게 힘들고 어려운 시즌이었습니다. 일 년 내내 여러 번의 우여곡절이 있었고 위태롭게 한 시즌을 버티면서 성적조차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. 하지만 강원에프씨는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마지막 투혼을 발휘했습니다. 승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 패배팀이 이 차전 역전승으로 일 부에 잔류하며 영 퍼센트의 기적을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만든 최초의 팀이 됐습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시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강원도민 여러분께 즐거움과 희망을 주는 팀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. 사랑을 나눠요.